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태복음에 보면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갈릴리로 갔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고 너희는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거다. 씹어볼수록 놀라운 말입니다. 엄청난 말이죠. 갈릴리는 예수님이 사역했던 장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하여 헌신했던 그 장소입니다. 아니, 영광의 그리스도가 예루살렘에 나타나셔야지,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모든 이들에게 나타나야지 왜 하필이면 갈릴리인가? 갈릴리는 척박했던 곳입니다. 뭐 갈릴리에서 뭐 그렇게 대단한 것이 나겠느냐, 뭐 나사렛에서 그 뭐 대단한 것이 나겠느냐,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이 본문 속에서 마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몽롱하게 산에 올라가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 부활의 그리스도가 그 갈릴리에서 고생하고 고난을 당하면서 살았던 그 사역을 이어가신다. 부활은 이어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게 말합니다. 부활의 그리스도를 너희들이 만나길 원하느냐? 갈릴리로 가라. 그 속에서 3년 동안 그리스도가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사역을 했던 그 현장에서 부활의 그리스도는 그분이 가르쳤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이제 완성이 되었다. 부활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다 이루었다를 증거할 거다. 그 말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빈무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참 특이합니다. 빈무덤이라고 하는 말 속에는 그 로마 사람들이 거짓말로 예수님 제자들이 시체를 훔치고 가서 빈무덤을 만들었으니까 믿지 마시오. 그 말을 갖다 놓은 말이거든요. 제가 마태였다면 그 말은 싹 빼버렸을 텐데 은혜스럽지 않잖아요. 근데 성경은 그대로 갖다 놓은, 이게 성경의 리얼리즘이죠. 그대로 갖다 놓습니다. 거짓말 안 한다 그 말이에요. 우리 독일의 유명한 그 신학자 한 분 가운데 볼파트 판넨베르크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판넨베르크 이분은 뭐 굉장히 많이 아는 사람입니다. 신학자로서. 특히 뭐 자연과학에는 아주 전문가죠. 신학자가 막 아인슈타인에 대한 <laughs> 글을 쓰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 사람인데 이분이 그런 말을 합니다. 과학적으로 빈 무덤을 입증할 수 있다. 과학적으로. 근데 저는 그분의 글을 읽으면서 참 수긍하기 어려운 게, 아니 빈 무덤을, 예수님의 빈 무덤을 과학적으로 입증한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이 어고 대단한데 그렇게 해서 감동을 받으면서 부활의 주님을 믿을까?
나는 안 믿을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여러분 언제 예수님이 부활해가지고 빈 무덤이 과학적으로 증명될 수 있다고 하더라, 과학자들이. 그러니까 난 정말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말 거야. 이렇게 해서 지금 교회 나오시는 분은 아마 제가 보기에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빈 무덤이 아니라 갈릴리, 교회, 내 삶의 현장 속에서 부활의 그리스도를 체험한 사람들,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원한 그 능력을 체험한 사람들이 그리스도가 부활했음을 믿고 이런 사람들에게 빈 무덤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시작이 다르다 이 말이에요. 내가 죽어가던 상황에서 인생의 비참함을 경험했던 순간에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을 가졌던 사람들은 부활에 대해서 의심 안 합니다. 이 부활의 그리스도를 그분의 생명을 경험했던 사람들에게 있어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기적과도 같은 오늘 우리 시대에 볼 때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스토리들이 하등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부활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부활이 뭔가. 성경은 대략 세 가지로 말합니다. 첫째는 부활에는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더 이상 저주로서의 죽음을 갖지 않는다. 이 선언입니다. 여러분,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죄로 인해서 들어왔잖아요. 죄의 삯이 사망으로 갔잖아요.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입은 사람들에게 더 이상 우리들에게, 여러분들이나 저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건 사망의 귀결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부활 속에서 이 사망의 권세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들의 죽음은 뭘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제한으로 준 것이 죽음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가지고 제한, 이 제한에 대한 은총의 감사, 표현이 좀 이상하죠? 이게 죽음입니다. 기독교인에게 있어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주셨던 이 제한성, 그거에 대한 감사, 피조물로서의 감사의 표현이 죽음이다. 이건 제 이야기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유명한 칼바르트가 한 이야기를 제가 지금 말을 여러분들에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부활의 의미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 그것이 다시 말하면 나는 더 이상 저주로서 죽음을 죽지 않는다. 나에게 부활이 있는 한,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있는 한 죽음은 나에게 저주가 되지 않는다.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은혜의 사건이다. 이것이 기독교인들이 가져야 되는 기본적인 이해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죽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eternalizing, 영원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죽을 때 하나님은 나를 영원하게 하신다. 이거 상당히 중요하죠. 죽어서 잠자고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으면 다 그만이다. 그러니까 뭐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하게 하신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혼에 참여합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살아왔던 개인의 인격적인 것들, 이 과거의 삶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 몸이 죽고 끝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십자가의 흔적을 가지고 부활하잖아요. 우리가 살았던 이 모든 삶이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각인이 될 겁니다. 나의 모든 삶의 기록이 부활의 속에서 기입이 되지만, 그러니까 부활하게 되면 누가 누군지 알게 되죠. 어떻게 알게 됩니까? 저 사람을 부활의 몸을 가진 사람 보면 자기가 살았던 과거의 삶이 다 이렇게 기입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알죠. 그게 없어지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부끄러웠던 것들, 수치스러운 것들은 용서가 되고 기억이 되지 않을 거다. 이 세 가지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부활의 의미입니다. 오늘 바울은 상당히 중요하게 부활을 말합니다. 사실 여러분 아직까지 부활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성경에 보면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 많죠. 엘리사가 살린 수넴 여인의 아들이랄지, 베드로가 살린 도르가도 있고요. 나사로도 있고요. 근데 성경은 죽었다가 살아난 것을 부활이라고 말 안 합니다. 이분들은 살아났다가 또 죽었겠죠. 그러니까 성경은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 이거를 부활이라고 말하지 않고, 부활은 죽었다고 살아서 영원히 살아있다. 이것이 부활이죠. 어떤 분은 가사 체험을 해가지고 반쯤 죽었다가 살아나서 아, 내가 부활을 경험했다고 그래서 내가 체험한 부활, 그래서 책을 쓰시는 분도 있는데 성경은 그거를 부활이라고 말 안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었다가 살아나면 부활이니까 어떻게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냐 그러고 씩씩거리고 싸움을 하는데 성경은 그런데 관심이 없어요. 부활은 죽고 영원히 사는 겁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35절을 보면 고린도 교회 안에 아주 중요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헷갈리고 있었어요. 교인들이. 이게 부활이 뭐냐. 첫째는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삽니까? 죽으면 끝나는 거지 뭐 어떻게 또 다시 삽니까? 근데 만약 살면 또 어떤 몸으로 옵니까? 이 두 가지 질문입니다. 고린도 교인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현대 교인들도 부활에 대해서 궁금해하잖아요. 죽고서 어떻게 다시 삽니까? 만약 산다면 어떤 몸으로 옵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 사도 바울 선생이 이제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36절에 보면 사도 바울 선생이 아이 어리석은 사람들이여 이렇게 말합니다. 참 어리석다. 하나님은 믿는다 그러고 성도라 그러는데 아직 너희들이 성령을 받지 못했다 이 말이에요. 신령한 것은 신령한 것으로 하는데 아직 너무 어린아이 같아서 바울 선생이 이거는 뭐 비판하기보다는 이제 참 안타까워서 참 너희들 어리석은 사람들이다. 아직도 모르느냐 그 이야기입니다. 내가 얼마나 부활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도 아직까지도 모르느냐. 첫째, 뿌리는 씨가 땅에 들어가서 죽지 않으면 살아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씨를 뿌려보면 씨가 땅에 가서 죽으면 열매를 맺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죽어야 돼요. 우리가 죽습니다. 그래야 부활합니다. 어떤 분은 목사님 저는 성경을 글자 그대로 다 믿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뭐 저는 부활 같은 거 안 믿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에녹이 승천했잖아요. 하나님 손 붙들고. 저도 승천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가 참 제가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수님이 죽고 승천했기 때문에 에녹과 같은 승천은 마지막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의 사건이 되겠죠. 그것을 에녹의 사건에서 또는 엘리야의 사건 속에서 구약에서 미리 prefiguration, 미리 보여주죠. 장차 우리는 마지막 때 그 승천의 복을 얻을 것이다. 주님께서 오실 때. 육체의 몸이 죽습니다. 씨앗이 땅에 들어가서 썩듯이 죽듯이. 그러나 열매를 맺듯이 씨앗이 우리는 영적인 몸, 이거 이제 소마 프노이마티콘이라고 하는 이 원전에서 말합니다만 프노이마티콘, 우리 영이 있다 그러잖아요. 우리에게 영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있잖아요. 이 영이 갖고 있는 소마, 몸입니다. 몸입니다. 이 몸은 육체하고는 다른 말입니다. 육체가 아니라 소마, 몸이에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뭐냐면 그리스도가 부활해서 입었던 그 몸을 말합니다. 부활에는 첫째는 그리스도의 부활에 접붙여서 영원한 생명을 산다. 그러니까 현재적인 의미입니다. 부활은 장차 우리가 마지막 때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적인 의미인데 그리스도의 부활에 접붙여 살아간다. 이게 여러분 믿음 생활이죠. 그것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주님이 마지막 때 재림할 때 우주적인 사건으로 사람들에게 부활시킬 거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비밀 하나를 말하겠는데 마지막 나팔이 순식간에 홀연히 불려질 때 변화될 거다. 변화될 거다. Transformation, 변화가 된다. 완전히 뒤바뀌어지는 거죠. 완전한 변혁이 일어날 거다. 사실 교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큰 기초가 부활신앙입니다. 내가 부활을 어떻게 알고 있는가, 내가 이 영원한 생명을 어떻게 알고 있느냐에서부터 출발하는 게 교회입니다.
우리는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항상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갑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려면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와 있어야 합니다. 성령이 내 영을 지배하고 있어야 됩니다. 내 영이 성령의 생각으로 항상 채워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살 수 있고 부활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축복이 뭔지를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때 주님이 우리에게 오실 때, 이 세상의 우주의 심판자로 오실 때 모두가 다 일어나는 부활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은 나의 영혼이 다시 사는 것을 믿사오며라고 말하지 않고 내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사오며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이 고린도전서 15장 51절을 살펴보면 휴거라고 하는 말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우리 한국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말입니다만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 보면 주님께서 호령하시고 천사장의 소리와 더불어 하늘에서 내려오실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아직 죽지 않은 살아남은 사람들이 구름 속으로 이끌려 올라가서 주님을 영접할 거다. 구름 속으로 이끌려 올라가서, 이 말을 이제 휴거라고 번역을 했습니다마는 성경에는 휴거라고 하는 말은 없습니다. 잘못된 번역입니다. 이 말이 어디서 나왔냐면요. 휴거란 말이 어디서 나왔냐면 존 다비라고 하는 사람, 1800년도 영국 사람입니다. 침례교에 속해 있었던 분인데 어린 소녀, 15살, 6살 난 어린 소녀가 자기 교회에서 환상을 보았다고 해요. 환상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재림을 두 번 하더라. 공중에 한번 오셔가지고 7년 동안 딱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베푸고 난 다음에 밑에 있는 자들을 딱 심판하고 그러고 난 다음 다시 지상에, 그래서 공중재림 한 번, 지상재림 한 번, 두 번 하더라. 그 사이에 비밀리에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휴거시키고 7년 대환란이 세상에서 시작된다. 그 존 다비가 15살 먹은 어린 소녀의 환상을 보고는 만들어 놓은 게 휴거입니다. 참 그런 거 보면 잔인해요. 공중에서는 7년 동안 띵까당 띵까당 하는데 그 사이에 밑에는 7년 대환란으로 아주 박살이 납니다. 그게 과연 성경이 말하는 구원인가? 그랬더니 한술 더 뜹니다. 이 존 다비의 휴거 말세론을 주석으로 달아놨습니다. 성경에다가. 내가 보고 만든 거죠. 막 자기식으로 주석을 달아가지고 나온 책이 스코필드라고 하는 사람이 쓴 관주성경입니다. 여러분, 이 스코필드가 쓴 관주성경이 대한민국에서는 1980년 지금까지도 완전한 성경 텍스트로 쓰여졌죠. 그러니까 스코필드 관주성경을 읽으면 다 존 다비의 휴거 말세론으로 다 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최근에 이제 아니다 하고 나온 성경이 이 성경입니다. <laughs> 우리가 있는 성경. 이게 잘못된 거다. 그렇게 해서 우리 스코필드는 돈 많이 벌었습니다. 그 성경 관주해가지고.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띵까띵까 하다가 사기도 치고 여자하고 놀아다니다가 감옥 신세도 많이 졌습니다. 이 사람이. 근데 얘도 스콜필드를 이어가지고요, 최근에 또 희한한 시한부 종말론, Left Behind, Sugar라고 하는 책을 써가지고 2004년도에 수백만 권의 책을 팔아먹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그 유명한 이장님이란 사람이 말한 10월 30일에 휴거한다. 이제 이게 다시 말하면 이제 한국에서 이제 난리가 쳤던 이른바 theory, 이론이죠. 루터가 참 좋은 말을 했습니다. 내일 주님께서 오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laughs> 그랬더니 루터가 그거야말로 가장 큰 축복 아니냐. 나는 평소대로 말씀 읽고 기도하고 교회 가서 설교하고 마지막 교회 앞에 사과나무 한 그루 심겠다. 이게 루터의 대답입니다. 이게 복음이죠. 종말은 핵폭탄으로 세상 결단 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인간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세상을 완성시키고 새로운 생명으로 가져가게 하시는 영원한 복음이 바로 종말입니다. 광야 생활은 구름으로 시작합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구름은 성령을 말합니다. 성령이 구름에 이렇게 쓰이게 있게 해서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보지 못하게 합니다. 솔로몬 시대에 솔로몬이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할 때 구름이 가득 끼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오는데 사람들을 이렇게 가리우잖아요. 왜 그러냐 하면 하나님을 직접 보면 죽습니다. 다 죽어요. 하나님을 본 자는 죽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주여 당신 모습 보여주십시오, 이런 기도하지 마십시오. 죽겠다는 이야기거든요. 죽습니다. 성령이 그 역할을 중재를 합니다. 가립니다. 구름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어서 사람이 안 죽게 한다 이 말이에요. 광야에서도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구름 가운데 불이 있어서 이스라엘의 앞을 비춰주고 낮에는 서늘하게 광야의 그 더위를 막아줍니다. 근데 이 출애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마지막 때 읽은 이 본문이에요. 출애굽을 읽어보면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안 들어도 이렇게 안 듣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출애굽 맨 마지막에는 뭐로 끝납니까? 이들은 비로소 하나님 앞에서 말 잘 듣는 사람이 되었다. 이게 결론입니다. 이게 참 은혜죠. 참 형편없는 고집이 센 인간들인데 출애굽 마지막에 보면 순종하는 백성이 되었다. 그럼 뭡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멈추면 멈추고 진행하면 진행하고, 이전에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멈추면 진행하고요. 진행하자 그러면 안 가겠다고 떼를 썼던 사람들이 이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순종했다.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건 참 중요한 말입니다. 성령 앞에 순종한다. 내 생각이 주님의 성령의 생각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이 성령이 내 삶을 지배할 수 있도록 그 성령을 사랑하고 간구하고 나를 지배하게 하고 순종하게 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을 성령 기름 부음의 놀라운 축복으로 인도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계시록 19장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말은 유월절의 어린 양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역사적으로 오셨잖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런 말 하잖아요. 예수님의 별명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할 때 하나님의 심판의 천사를 보냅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피로 이 문설주마다 테이브 사인, 이거 십자가 사인입니다. 테이브 사인을 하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그 문설주의 테이브, 십자가 사인을, 어린 양의 십자가 사인을 보고서 심판이, 죽음이 넘어갔다. 그래서 유월, 죽음이 넘어가서 생명을 얻었다가 다시 말하면은 유월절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고 하는 의미죠. 주님께서 마지막 재림할 때 어린 양으로 오실 때 믿는 자들에게 구원과 생명을 허락하시는데 이렇게 허락하실 거다. 이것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핵폭탄으로, 이 세상이 아무리 다 뒤집어지는 그런 엄청난 대재난이 벌어지더라도 그것이 마지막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시는 그리스도가 너희들의 삶을, 교회를, 그리고 나의 인생을 지켜주시고 유월 구원하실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교회에서 이런 하나님의 어린 양의 잔치의 구원의 사건이 발생하는 게 성만찬이라고 말을 합니다. 성만찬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체험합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에게 오시는 부활의 그리스도를 우리는 성만찬 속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이 예를 지키고 살아가라, 이거 붙들고 살아가라, 그 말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시고 항상 아멘이 되신다, 그런 이야기죠. 사실 성경에 보면 참 걸리는 말들이 심판을 당하는 사람들입니다. 구원을 얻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서에 보면 그런 말을 합니다. 바울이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을 이해하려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어디로 인도한다고요? 구원으로 이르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이 두 텍스트 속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구원에 이르게 하니까 다 구원할 거다, 이래도 안 되고요. 하나님은 심판하니까 모두를 다 배제해버릴 거다, 이렇게 이해해서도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성경은 누가 번역합니까? 누가 해석합니까? 성경이 해석합니다. 내가 무슨 한 귀절 뽑아다 놓고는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이 어디까지 성경의 말씀을 해석하느냐. 심판이 있는데 하나님은 심판이 아니라 모두가 다 구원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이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심판은 운명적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두가 다 구원에 이르게 하기 원하기 때문에 심판이라고 하는 건 경고입니다. 그 길로 가지 마라. 그 길로 가지 마라. 하나님이 호소를 합니다. 그런데 끝까지 말 안 듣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끝까지 말을 안 듣고 내 멋대로 할 거야, 이건 하나님도 못해 그러고 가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내버린다. 너 멋대로 해라. 여러분, 성경에서 제일 무서운 심판이 뭐라고요? Do yourself, 너 멋대로 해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때리다가 지치잖아요. 아이고, 이제 내 팔이 아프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지멋대로 했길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야, 내 팔이 아프니까 좀 제발 좀 내 말 들어라. 근데도 안 들어요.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말이죠. 그래서 너 멋대로 해라. 심판은 운명론적인 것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경고. 너희도 그 불순종의 길로 가게 되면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해서 하나님이 너희들은 모두 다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지만 완악하게 마음을 가지고 나쁜 생각을 가지고 옥토와 같은 내 마음을 갖지 못하면 너희들도 내버림을 당하기 때문에 조심하라, 그 이야기입니다. 초대교인들 가운데는 예수님이 곧 오신다 그러니까요, 숟가락 하나만 들고 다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에 집에 성도 집 찾아가서 아이, 뭐 주님 곧 오시는데 내가 뭐 직장생활 하겠나, 숟가락 하나 들고 생활을 합니다. 밥도 좀 달라고 그러고요. 아, 주님 곧 오시는데 뭐 그렇게 뭐 대단할 게 있느냐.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좀 열받았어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데살로니가에 보면 아, 일하기 싫은 사람은 먹지도 마라. 이제 그런 놈들 다 내쫓으라 이 말입니다. 재림이라고 하는 말을 이해를 못한 겁니다. 그런가 하면 주님께서 오신다고 그랬는데 안 오시니까 뭐 오신다는 건 거짓말인가 보지. 그러고는 케사라세라 이렇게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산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더 웃기는 거는 이 선무당 같은 선생들이 나타나가지고 내가 부활이 뭔지를 가르쳐주겠다, 재림이 뭔지를 가르쳐주겠다, 이렇게 또 날치던 선무당과 같은 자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부활이 뭐고 부활의 뜻이 뭐고 영원한 생명을 산다는 것이 무엇이고 재림이 무언가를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가르쳐주는 겁니다. 부활은 장차 오는 거지만 교회 속에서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너희들이 누리는 거다. 믿음을 통해서. 그러니까 너희들이 교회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것이 부활의 삶을 사는 거다. 이것이 부활신앙의 첫 번째 형식입니다. 예수님은 재림합니다. 어떻게 재림합니까? 말씀과 성령과 성례와 교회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십니다. 이게 첫 번째 재림이죠. 그렇잖아요? 이 오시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새로운 피조물로서 경험한 사람들에게는 장차 되어질 재림이랄지 부활이랄지 영원한 심판이랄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내가 사랑하고 믿었던 그 그리스도가 마지막 때 창조의 완성으로 오시는데 뭐가 그렇게 뭐 숟가락 하나만 들고 돌아다니면서 그 짓을 할 필요가 뭐가 있냐 그 말입니다. 부활의 그리스도가 갈릴리로 갔듯이 몽롱한 대로 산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갈릴리로 갔듯이 성령을 부어주셔서 교회를 세워주신 그 교회 현장으로 부활의 그리스도는 오신다. 이것이 첫 번째 부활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재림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예배 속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재림하시는 그리스도를 체험하면서 새로운 피조물로 그리스도의 성령인 영을 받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바울은 믿음은 성령의 선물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 모두가 이런 이 성령이 주시는 그 믿음의 선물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장차 마지막 때 오실 때 그들을 구원하고 우리가 성만찬 속에서 체험했던 하나님의 어린 양인 그 그리스도가 우리를 하나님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인도할 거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세상이 두 쪽이 나더라도 하나님의 목적은 세상을 두 쪽 내는 것이 아니라 원자폭탄이랄지 무슨 수소폭탄을 통해 가지고 세상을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새롭게 하고 진정한 천국은 가는 것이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이 이 땅으로 오는 겁니다. 우리만 새하늘과 새 땅의 새 몸을 믿는 게 아니라 이 땅도 이 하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하늘과 새 땅의 부활의 몸을 같이 입는다 그 말이에요. 땅입니다. 땅. 영원한 생명은 이 땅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을 소중하게 여기는 겁니다. 이것이 부활의 의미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의미라고 하는 그 이야기죠. 오늘 세상이 혼란스럽습니다. 전쟁이 난다고 그러고 흉흉하고 뭐 여러 가지로 복잡합니다.
근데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 미혹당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종말은 하나님의 구원이요 세상의 완성이요 전쟁이 있고 악이 있더라도 그것이 아니라 모든 것들을 새롭게 변형시키면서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해서 마지막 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위대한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사역으로 삼아갈 거다. 그렇게 여러분들의 인생이 그리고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마지막 때에 그렇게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이겼고 죄악을 이겼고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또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더 이상 죽음은 저주가 아니라 죄로 인한 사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는 은혜의 사건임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부활과 재림은 장차 오지만 바로 이 교회 속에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두렵게 세상이 흉흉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소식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속에서 세상을 이겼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향하여 우리 모두가 또한 이 교회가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